토요일 오후 마지막 발제입니다. 우리 김홍기 박사님, 나른하고 잠든 우리의 육신을 깨우고 혼미했던 우리의 영혼을 깨우는 분노의 발제, 그리고 우리 발제라기보다는 발제 부흥회, 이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정말 열정적으로 발제해 주신 우리 김홍기 박사님께 다시 한번 박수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예. 저 듣다가 아멘 할 뻔했습니다. <laughs> 학교라서 아멘하면 안 되고, 아마도 이게 우리 이단학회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또 학술적인 부분도 있고, 또 사실 우리 김홍기 박사님께서는 정말 제일 치열한 이 이단과의 사투, 잘못된 거짓 주장을 아주 간교하고 교묘하게 하는 이 발제하는 이들과의 사투 가운데 어쩔 수 없이 그들의 이 간악한 이 악을 보면 사실 이제 분노가 치밀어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마음을 충분히 이 파토스로 잘 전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이제 목회를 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 1,000명에서 2,000명 정도 될 때가 목회하기 제일 행복하고 좋을 때라고 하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본인 교회만 재밌게 잘 목회하고 또 목회자가 너무 성도들과 가까이 하지 않고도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이제 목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목회가 이제 한 5,000명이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 교회는 그 도시를 상대해야 됩니다. 군을 상대해야 되고. 그런데 이 교회가 사이즈가 10,000명이 넘어가면 나라를 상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요청하는 것과 여러 가지 것들과 끊임없이 하면서 이제 교회가 원치 않는 짐을 이제 5,000명부터 해서 10,000명 이상이 되면 계속 지면서 많이 이제 바빠지게 되죠. 사실 이제 정동수의 위험성, 특별히 이제 정동수의 위험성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유가 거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튜버가 팔로워가 10만이 되면 전국적인 인지도가 생기고 30만이 넘어가면 정치적인 세력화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동수 씨 이미 학문적으로는 예전에 말씀보존학회에 대해서 우리 총신과 또 장신 통합 측에서 이미 이제 보고서를 냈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결론이 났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분학에 대한 논쟁 자체는 이미 옛날에 다 이미 결론이 났던 부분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주의를 환기시키고 깨어나야 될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이 킹제임스 유일주의를 주장하는 세력이 너무나 거대하고 정치화될 뿐만 아니라 저는 이분이 나중에 이제 은퇴를 하거나 뭐 영향력이 사라지거나 아니면 주님이 불러가시거나 뭐 어떻게 된다고 하더라도 이분의 영향을 받은 많은 이들이 한국교회를 불신하고 한국교회에서 사용하는 성경을 불신하게 되고 킹제임스 성경만을 쫓아가는 교회를 찾아 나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건 뭘로 이어지냐면 잠재적인 가나안 교인의 양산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잠재적인 가나안 교인이 벌써 한 30에서 50만까지 되는 겁니다. 제가 잘 알고 존경하는 장로님이 계십니다. 근데 이제 나라가 어려울 때 계속 저한테 나는 애국, 이제 교수님이었거든요. 이제 한국 외대에 나는 애국하는 활동을 한다. 그러면서 계속 이 나라를 애국하기 위한 이 정치적인 이 이슈가 있는 동영상을 꾸준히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정동수 목사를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분 조금 위험한데요. 그랬더니 내가 알기로는 이분만큼 성경을 잘 해석하는 사람이 없다. 근데 이분이 이거를 듣다가 어떻게 됐냐면은 교회 장로님인데 교회를 나왔습니다. 말씀이 안 들린다고. 그러면서 이제 정동수에 완전히 빠지고 교회 안 가고 이것만 보고 가나안 교인이 되신 거죠. 이런 잠재적인 사례, 특히 이분이 교수이기 때문에 교수라는 프리미엄, 또 뭐 제대로 된 코스는 아니지만 우리 박사님이 논문에서 쓰셨던 펜사콜라 같은 데서 공부했던 것에 대한 해외에서 공부했다는 이 프리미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고 그의 말을 이제 완전히 따르면서 가는 이들이 열혈 지지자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그냥 가벼이 여길 문제가 아니라 아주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 박사님은 정면으로 이 악한 이 세력들과 이 싸우면서 있다 보면 그들의 악과 간교함을 보면 이제 분노가 치밀어 오르시죠. 저희 교회는 이제 사역자가 있습니다. 한 분은 여러 분이 계신데 신천지 지역장 출신이 전도사님이 계시고요. 아동부 전도사님. 또 신천지에 16년 있다 돌아오신 분도 계시고요. 저희가 이제 이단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분이 회심하고 이제 사역자로 신학을 공부하고 이제 남게 되는데, 이런 사역자들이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 이제 교회에서 부설로 세운 이단 예방 기관이 이제 바이블 백신 센터라고 있는데, 저희가 한 달에 한 50명 이상 상담합니다. 이단에 빠진 분들, 또 이번 주에도 신천지에 빠진 분들이 두 분이 와서 이제 회심하고 이제 탈퇴서 써가지고 이제 보낸다고 이제 작정을 했는데, 한 달에 한 50에서 한 60, 70명까지 이제 저희들이 많을 때는 상담을 하는데, 이제 이런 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이제 가끔씩 이렇게 말이 안 통하는 완전히 세뇌가 되고 저희를 완전히 마귀 사탄처럼 보는 사람들을 상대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가 되면 이제 상담을 하다가 이제 혈압이 오릅니다. 혈압이 오르고 막 소리가 높아지고 그 분노 게이지가 높아질 때 딱 오늘 김홍기 박사님이 하시는 그 피치까지 이제 올라가게 되죠. <laughs> 그래서 제가 정말 이 귀한 정말 열정을 갖고 하시는 귀한 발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게 학술적인 또 대회이고 논문이니까 제가 이제 딱 한 가지만 이 부분만 조금 더 날카롭게 좀 다듬어 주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제언을 해 드립니다. 이제 90쪽에 보시면 이제 이 김홍기 박사님이 쓰신 논문의 5가지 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한국에서의 활동과 현황, 또 킹 제임스 뉴이브주의자들이 비성경적 교리를 만든다, 거짓된 가르침을 전파한다, 비정통적 견해와 이단 교리를 가르친다. 이게 이제 세 가지. 그리고 그 다음 다섯 번째는 킹 제임스 외의 다른 성경을 악마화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특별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이제 저의 이제 좁은 식견으로 볼 때는 이게 구별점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비성경적인 교리와 거짓된 가르침이 뭐가 다를까? 또 비정통적인 견해와 이단 교리가 또 비성경적 교리, 거짓된 가르침과 뭐가 차이가 있을까? 아마 이제 분명한 기준을 갖고 이제 말씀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 이제 이 terminology, 그 용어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좀 명확하게 밝혀주시고 그 기준에 따라 말씀을 하시면 우리가 좀 더 이제 이 킹 제임스 유일주의자들과 대화를 할 때 좀 더 명확하고 좀 이렇게 구별되는 논리를 갖고 이들을 상대하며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먼 거리 날라오셔서 정말 뜨겁게 정말 이 현장에서의 뜨거운 이 치열함을 느끼게 해주시고 또 치밀한 논리로 좋은 논문을 써주신 우리 김홍기 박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